누비라호 대광어 낚시 런칭합니다. 오늘 팔자 대광어 성공해서 돌아오고 싶네요. 다녀올게요. 네. 물색은 좋은 것 같다 오늘. 물색 좋은데 오늘. 출발합니다. 아하, 자, 첫 포인트 도착을 했습니다.
와이고.
바람이 이렇게 불어대고 있어요. 자, 파도도 출렁거리고, 자, 바람 부는 대로 배를 흘려서, 자, 대광어, 자, 잡아보겠습니다.
고기가
잡자, 잡자. 엄청나다. 쫙쫙 흐르는데
많이 흘려?
너무 흐른다. 자, 물테라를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흘러. 엔드라이브로 딱 걸어놓고, 자, 흘러가겠습니다. 오호, 출렁거린다. 바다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정말요?
그럼 히트, 히트, 히트. 무게감 안 느껴지는데?
이거 작은데?
어?
있긴 있는데?
야,
형 조심해, 미끄러질러.
에헤이. 작아도 첫 히트.
첫 방어입니다.
파워는 있다, 파워는.
딱 떨어졌다.
없다. 형 지난번으로 외파수도 때문에.
자, 뽑아. 잘라, 잘라. 그래도 잡았다, 첫수다. 첫수의 주인공.
나 그냥 그대로 먹어버리네.
그럼 이게 광어지. 좋다.
섰습니다.
여기서 그런 게 나오면 어떡해.
그러게. 찍어줄게. 잠깐만, 사진 찍어줄게. 잠깐만.
이게 크게 보이려고 하면은
어떻게 알았어요?
자, 자, 자.
그거를 미끄리 물려 숙여요.
아이, 됐어.
네. 그렇게 해야 좀 크게 보이죠. 미끄리 막, 미끄리 막.
아, 네 얼굴이 안 보여. 됐어. 아이고.
깻잎 나왔네, 깻잎.
성공했잖아, 그래도.
이거 안 들어가는데?
<laughs>
아, 그냥 기름칠한 것처럼 쏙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자, 이 포인트에서 광어 작은 거 한 마리 나오고 더 이상 안 나옵니다. 그래서 외파수도로 자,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 광어 없어. 광어 없어. 시간이 좀 걸려요.
도망가자.
들어가실 분 들어가시고.
도망가야지. 아우, 겪으니까 무서워.
들어갔냐?
에.
자, 여기가 저번에 광어 잡은 데, 광어 잡은 데. 우럭도 나오고 놀래미도 나오고 광어도 나오고. 아따, 장난 아니다. 바다가 확실히 살아있어. 어. 왔다. 못 물어, 못 물어. 못 물어. 이쪽 계속해서 왔는데 물질 못하네.
형, 울트라 괜찮아?
응? 응.
올리고 있구나.
시작하세요.
하고 있어요.
끝. 이거 봐.
아, 타이라 바로.
귀엽다. 타이라으로 바꿨어?
왔다, 왔다, 왔다.
바꾸나 또야도 너는 우럭이다.
어?
그렇죠?
이거 보이죠?
떨리는구나. 광어다, 광어먹을. 에이.
와, 그런 거야.
좋다. 좋겠다. 좋겠어. 나도 그냥, 나도 가. 자, 두야가 잡은 광어입니다. 아, 두야 광어.
아이고, 부야가가 짧다.
통통하다, 통통해. 좋겠다.
짧아. 에이구, 나도 잡았다.
좋겠어.
<laughs> 부럽죠?
부럽지, 당연히.
에이. 네.
못 잡은 사람이 잡은 사람 보면 부럽지, 안 부럽냐?
그러니까요. 얼마나 잡으셔야 될 텐데.
겁내 좋겠다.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요. 형이 못 잡고 있으니까.
빨리 빼, 지금. <laughs> 놀래기네.
아, 얘가 입을 계속 걸렸다.
밀어 넣어야지, 한번. 자꾸 좀 밀었다가 빼야지. 뺄 줄을 몰라.
부럽죠, 부럽죠.
알았어, 찍어줄게.
아, 근데 살집이 너무 없다. 아니, 확실히 근데 지난번 왔을 때보다 살집이 없어. 그죠?
어, 뭐야.
그때 내가 갈게요.
어?
그때 내가 갈게요.
그래, 잘 생각했다.
천천히, 천천히, 나 살짝 갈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 왔어?
오, 광어다.
봤다. 뭐야?
그만해.
다 그만그만 하네.
아이고야.
제일 작네, 제일 작어. 그래도 광어다. 송 두 마리! 아이고, 작지마. 털 줄도 모르네.
아, 잘 뺐잖아요.
야, 넌 다 그냥 빠진다, 얘. 이거나. 나도 빠졌어.
내가 하니까 그래.
그런가?
내가 하니까 그래.
여기 뒤에가 잘 털어가지고 잘 빠지는구나. 그래, 사이즈가 아쉽다, 이거.
안녕하세요.
아이고. 잡은 사람만 잡네. 형님 왜 이렇게 못 잡아요? <laughs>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우, 씨. 아우, 무숙하고 들어왔는데. 왔어요?
아, 뭐, 못 물어.
똑 봤는데, 이거.
그러니까. 왔다, 히트. 드디어, 뜰채맨! 뭐 같아요? 광어요? 어떤 놈인가? 그러는구나. 광어네, 광어. 하하. 아이고.
산란해서 지금 이만큼 큰 거야?
어? 사이즈가 아쉽네. 두야 니트! 아니야?
살짝 물었는데.
아니다. 어? 오씨.
왔어요? 말을 해요. 왔어요? 안 왔어요?
놓았어.
왔어요?
히트!
어? 오.
왔다, 너 히트!
형도 있어?
히트, 히트!
그 요소 어디야?
뜰채 준비해, 뜰채. 광어 나는. 다 왔나요? 내 건 들었고.
여기서 바로 또 타니까요.
형아, 했다, 했다, 했다.
또 왔어.
아, 너 하라고, 너.
자, 보입니까? 보이나? 뭐야, 우럭이야? <clears throat> 우럭?
아, 뭐라.
나도 우럭 같아.
그럼 형 알아서 해?
우럭!
나도 한번 와요.
와, <laughs> 터는 거 보이지? <laughs> 좋습니다.
와요?
우럭 플라이어 주제. 애니 걸렸어?
어?
잠깐만.
뭔데요?
우럭.
뭐라?
광어 같았는데. 아씨.
에?
이거 봐. 터는 거.
아, 낚싯대를 들어봐야 알죠. 그걸 모르겠으면 어떻게 알아.
다 같이. 우럭이다. 우럭 두 마리째요.
와,
첫 번째 우럭. 꼬린. 두 번째 우럭. 에이, 이게 낫다, 씨. 내 손이 낫다.
아니, 울어도 그냥 손으로 떼면 돼.
자, 우럭! 아자! 에이, 한 마리, 한 마리. 광어다니 우럭을. 올려주세요!
진작 얘기해야죠.
뭘 진작 얘기해? 이렇게 유지했는데.
근데 없어 못 잡지.
없어도 돼요? 오, 크네, 그래도. 우럭, 우럭. 색감 좋다? 너 뭐 있냐?
그러게요.
에이, 참, 좋다, 우럭. 사이즈 good. 아, 잘 먹었다, 이놈. 제대로 숙성됐네. 좋다. 좋습니다.
아이씨.
너 터졌어? 야, 뭐냐? 어떻게 딱딱 들어가니까 우럭은 물어, 이게 물어주네.
형님 머리 위에 꽂히잖아요.
응.
물이 너무 빨라요, 지금 머리.
너무 빨라.
그러니까 정확하게 꽂히지 않아요.
응. 뭔데? 오라가냐, 우럭?
방어.
또. 그냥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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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그냥 들어.
오.
들어주시면 안 돼. Good. 광어, 광어.
삼강.
우와, 나 뭐야?
형도 걸렸죠? 저도 걸렸어요.
자.
두 개.
Good.
이렇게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미끌이 안 보여. 두 개만.
하나, 둘, 셋.
그래야 안 보여.
Good. 우럭이요. 놀래미네, 놀래미. 빼주세요. 이거 빼면 5초를 이탈, 이탈. 나왔네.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흘려보고 갈게요. 자, 피도 빼야 되고, 자, 오늘 파고가 높아서 들어갈 때 시간이 걸립니다. 칼칼칼칼. 자.
이렇게 끝이에요?
야, 자, 오늘의 조카입니다.
어이구야. 이게 다야?
자, 우럭. 놀래미도 있고 광어도 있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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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죠? 자, 두야는 피 빼고 똥은 작고.
씨, 깜짝이야. 놀래라, 씨.